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숭이티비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뭐예요?
레인보우 프렌즈.
레인보우 프렌즈? 한번 해볼게요. 오, 14명 찼어요.
네.
아, 우리 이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빨리 가자요. 아, 우리 빨리 가자.
15명 꽉 찼어요. 우리 이따 들어가야 돼요.
아, 들어가 버렸는데.
네, 이제 우리 들어가요.
아, 들어가죠.
네, 이제 여기 들어가야 돼요.
오, 30초 환주요.
네, 3명, 4명, 안녕. 이 친구랑 같이 들어가는 건가 봐요. 근데 왜 다른 친구들 안 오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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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런데요, 밑에 있는 상자 표시 눌러봐요.
그래요? 이렇게. <laughs> 이게 숨는 거예요?
네.
이건 뭐예요? 아, 이건 수그리는 거구나, 이거. 이렇게, 이렇게 수그려서 가는 건가 봐요, 이렇게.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버스 탈 때 이렇게 해야 돼요.
왜요? 네.
이거 봐요.
아, 그렇게 타야 돼요? <laughs> 맞아요?
이거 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1초!
오, 타다, 타다, 타다! 야외 여행을 떠나는 중.
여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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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여행은 언제 끝나죠? 챕터 1. 이제 시작하나봐요.
오이, 오.
불러오는 중. 완료! 다른 플레이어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나는 완료 안 됐는데.
<laughs> 시작!
오, 시작!
게임 시작합시다.
늘 준비하세요.
오! 이 지금 어디 가는 거지? 친구들 앞뒤로 앞뒤로 왔다 갔다.
<laughs>
<laughs> 이상한 세상. 이상한 세상이야. 이쪽으로 가라 그랬는데 누가 방향을 돌려놨어요.
오!
이쪽으로. 이쪽으로 방향을 돌려놨어요. 일로 가라 그랬는데.
어떡해!
버스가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떡해! 영화에는 맨날 이렇다니까.
어떡해요. 그래요? 사고 났어요. 어떡하지? 내가 어디에 넘어져 있는 거야? 큰일 났어. 우리 쓰러졌어. 아, 도와주세요. 웰컴. 환영합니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왜요?
오, 모르겠어요. 나도. 이 영어는 뭐지요?
퐁.
오, 내 블록이 넘어졌어. 그들을 찾아서 되돌려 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들을 찾아요.
행운을 빌어요.
해분을 비어요.
오, 이제 출발하는 건가?
네, 어디에서?
박스 뒤집어 쓰고 요렇게 가는 건가?
아니야, 아니야.
<laughs> 박스 쓰고 벗고 어디 갔어요, 승원이?
따라와봐요.
여기 있다.
여기 출구 있어요. 여기.
어디로 가야 돼요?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안녕.
안녕. 뒤에 보면 출구가 있어.
어디요? 어디요?
이쪽이요, 이쪽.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아, 난 갈 거예요.
승원이는 안 가요? 빨리 와요, 같이. 이쪽으로 올라가는 건가 봐요. 일로 오세요. 오, 승원이 안경도 썼네.
네. 그러니까 모습을 바꿨어요.
이쪽, 오, 떨어졌어요. 무서워. 오, 떨어졌어요.
모습을 퍼프 있는데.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 숨는 거예요, 이런데 아무데나?
아무나.
여기 박스 딱 숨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아니?
가자! 승원이 어디 갔어요? 여기 있다. 잘 따라와 봐요.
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저 친구 저 박스. 얘네 왜 박스 뒤집어 쓰고 있어요? <laughs> 어디 가세요? 얘네 가요? 일로 극장이래요.
극장?
극장 한번 가볼까요? 여기 극장이에요.
가볼까요? 무서우면 이렇게 상자 쓰면 돼요.
그래요? 극장. 오, 뭔가 블록을 찾아서 극장.
극장에?
오! 나왔다, 나왔다!
어디?
박스!
이야.
승원이 박스 숨었어요?
내가 죽었다, 내가!
승원이 걸렸어!
개
아하. 이거 근데 박스 이거 어떻게
잡으려면서 죽어버렸다.
<laughs> 이거 박스 딱 풀러서 이거 가지고 가는 거예요? 블럭? 블럭 안 보이는데 블럭 어떻게 가져가요?
다시, 으아, 다시 시작해버렸어.
블럭 어떻게 가져가는 거예요?
나 다시 시작했어요.
승원이 빨리 오세요 그러면. 블럭을 가지고, 이거 블럭을 가져가려는데 블럭을 어떻게 가져가야 돼요?
띠디디디디디디디.
발견됐대!
나와요, 이건
어느 친구가 발견됐어.
친구가 달려냈습니다.
친구가 발견됐습니다.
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서버 시작 중.
이거 근데, 와!
플레이어
큰일 났어요! 아! 얘 어디 갔지? 아까 봤는데 여기서? 아빠 어디 갔지? 블록을 찾아서 극장으로 가져가세요. 파란색 화살표를 따라가세요. 오! 대박!
블루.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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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숨기.
블루.
숨기. 숨고 가만히 있으면 도망가나?
게임 시작.
박스를 지나갔어요. 얘는 뭐 하는 거지? 아, 파란 방향을 따라가래요. 박스 다시 벗고 갑시다. 파란 방향을 따라서 빨리 가야 돼요. 파란 방향이 이쪽에 또 어디 있나요? 파란 방향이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건가요? 있다! 이쪽으로 가. 극장으로 들어가라는데요? 어? 파란 방향이 이쪽인데? 모를 때는 친구들 따라가는 거예요. 얘네 어디 가지? <laughs> 친구들 따라가. 친구들 어디로 가고 있죠? 여기도 한번 가보고.
수박을 좋아하는 친구는 끌려가고 깨 된다.
여기는 뭐지?
레드에.
삐리리리리리 컴퓨터 좀 하고. 아, 커피 한 잔 딱 하고.
근데 아까 저 파란색이 혹시 블루예요?
네. 블루예요, 여기가?
네.
블럭을 찾아서 가져가라는데요. 파란색 블럭. 블럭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찾아가지.
블루랑 블럭이랑 좀 비슷하지 않나?
아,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 뭐예요? You only slow me down. 이거 뭐야? 숨는 건가? 못 지나가요. 박스로 돼도 못 지나가요.
챕터 2에 나온 것 같아.
블록 5개 남았나봐요.
꼼꼼히 찾아볼까요?
꼼꼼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이번에는 이 과학실로 가보자.
네. 과학실이요? 근데 아빠는 지금 왔던 길로 돌아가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요? 오!
오이, 뭐야. 안녕. 넌 뭐니? 이거 누르는 거 아닐까요? 안 눌러지네요. 어떻게 가야 될까요? 여기로 가는 건가요? 파란 색깔 화살표 방향 이쪽에 있는데 극장인데? 여기 아까 왔던 극장이잖아. 블록이 이제 없는데?
숨어! 저기 블루 있어, blue. Blue.
블럭을 찾으려 했는데 블럭이 어딨지? 아, 이거 또 아까 왔던 데네. <laughs> 아빠 자꾸 왔던 데만 따라다니고 또 뺑뺑 돌고 있어.
혹시 여기 블루 있나?
어디 가야 되지?
블루야, 언니? 블루. 블루 있다, 블루.
여긴 처음 오는 데다. 뭐야? 다 찾았나봐. 고마워요. 아빠는 하는 일도 없었는데 벌써 다 찾았어, 친구들이.
나는 뭐 못했어요.
어? 그래요? 아빠 벌써 찾았나 본데요? 이거 뭐야? 그린이 나오나봐.
네, 그린.
이건 뭐지? 블루가 가고 그린이 오는 건가? 이건 뭘까요?
아무도 없어.
좀 쉬어요. 내일 필요할 거예요. 아빠는 살았다.
나는 죽었다.
그런가 봐. Next night in. 다음 날 밤. 아빠는 여기서 열심히 하고 있을게, 승원아.
네, 이쪽에 죽었어.
이 친구들하고, 이 친구들 지금 박스 숨고 이러고 있는데?
너 지금 보물상자 척하고 있는 거니?
이렇게 숨는 건가? <laughs> 이제 시작하나 봐요. 친구가.
난 못 가요.
아, 그래요. 다음에 같이 해요, 승원이. 승원이 거기서 열심히 하고 있어봐요.
친구야, 한 번 더 찾아봐.
여기로 못 가나? 여기로 못 가네.
여기에 더 있을 거야.
화살표 이쪽으로 가래요. 어우, 저 친구 다 가져가네. 이거 뭐야? 오워드 디 데이비스.
잠깐만, 저거, 잠깐만, 뒤로 가봐요.
왜요? 저기 뭐가 있어요?
뒤로 가. 저거,
네.
잠깐만요.
네.
뒤에, 아까 저 사진.
여기요? 사진이 이거요?
오, 끝났어요!
누가 죽었나봐요. 발견됐나봐요. 첫 번째 친구.
첫 번째 친구, 블루의 첫 번째 친구.
발견되면 안 되는 건가 봐요, 여기. 극장스.
초록, 뒤에 봐봐요.
초록스 없는데요? 없어요? 초록스 안 따라오는데요?
초록, 무섭다.
없어요, 초록스. 아빠 안 보여. 오, 오, 극장으로 가려는데. 오, 초록스, 초록스!
오!
초록스! 안녕, 초록스.
이게 다 발견돼요.
아빠 발견됐는데요? 그래도 아빠가 달리기 더 빨라요. 초록스. 오, 얘도 발견되겠다, 이 여자애. 초록스.
거기 어디 저거 찾으라는데 그 안 보여요, 잘.
오! 오, 시작했어!
블럭이 안 보여요. 승원 시작됐어요?
램스,
아빠는 블럭이 안 보여요. 블럭을 찾아야 되는데 블럭이 15개 중에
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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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
5개 중에 15개인데.
너잉.
블럭 찾았다! 아, 근데 이거 블럭 아닌데? 이거 뭐야? 봉지인데? <laughs>
저걸 받아야 돼요.
이걸로 뭐 하는 거예요?
뒤에 보면 있잖아요.
이거요?
네, 저걸.
아, 이거를 그 극장에다 갖다 놓는 거예요?
아니.
오! 그린스!
<laughs> 그리스.
초록스! 초록스 나타나서 방금 초록스.
<laughs> 초록스.
오, 초록스.
똥옥스. 여기에 블루가 만약에 와.
꿈에도 똥 싸면 초록색에서 초록색에서 나올 것 같아요. 오! 파랑스! 파랑스도 오네요?
<laughs> 파랑.
뭐야? 왜 파랑스도 같이 있는 거예요, 원래?
너 보이는 거 아니니? 너 감자튀기니까 너 보이는 거 아니니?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까 그걸로? 여기다 튀기는 건가 보다.
네.
파랑스! 파랑스 온다, 파랑스!
오, 파랑스! 파랑스, 파랑.
파랑스가 지금 내 냄새 맡고 있나 봐요. 여기 있는 것 같은데.
<laughs> 파랑.
파랑스. 승원이도 파랑스 있어요?
난 지금 박스에 숨어서 괜찮아.
아, 파랑스 갔어요. 이제 이거 여기다 팝콘 튀기는 건가? 아, 튀겼어요, 아빠.
아, 마코 튀겼다.
<laughs> 맞아요. 저 팝콘 튀기는 건가 봐요. 여기 아까 왔던 데 같은데.
아무도 또 안 와요. 아무도 또 안 와.
아! 파랑스, 파랑스! 승원아, 파랑스, 파랑스! 오, 파랑스 따라오고 있어.
파랑.
오, 박스, 박스, 박스. 파랑스 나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
<laughs> 난 지금 박스 계속 뒤집어 쓰고 있는데.
나 아무것도 아니야. 얼른 가. <laughs> 파랑스 얼른 가. 나 아니야. 너네 집 빨리 가렴.
<laughs> 보내줄까 해.
안녕. 빨리 너네 집 가. 그래. 나 아니야. 나 손님이야.
누가 있는데?
파랑스 깜짝 놀라. 죽을 뻔했어, 아빠. 파랑스한테. 오, 팝콘. 여기다 팝콘 각이다! 아빠 팝콘 또 찾았어요, 팝콘.
난 지금 12개 저요.
와, 초록스! 요번엔 또 파랑스, 초록! 야, 이거 뭐야, 파랑스, 초록스 다 왔어.
<laughs> 방스
파촉스, 큰일 났어요.
<laughs>
파촉스, 파촉스.
바뀌었어.
큰일 났네. 저 파란색 저쪽으로 가라는데. 아빠 반대로 가고 있어요, 지금.
근데 웃긴 게 있어요.
왜요?
여기 안에, 여기 아까 쇼크가 갔던데 깊은 데예요.
네. 네, <laughs> 초록스가. 네. 네.
어몽어스가.
어몽어스가 있어요?
여기에 왜 어몽어스가 있냐고.
어몽어스가 있어요?
네.
아빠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는 거죠?
오, 파랑스, 파랑스!
파랑스! 파랑스! 아! 파랑스! 아빠 봤어, 아빠 봤어.
아, 파랑스, 파랑스.
파랑스 아빠 봤어.
파랑스.
파랑스 아빠 봤어. 박스스. 파랑스야, 난 그냥 박스야. 근데 어떡하니? 여기 팝콘 보이는데?
<laughs>
파랑스야, 나 여기 박스 뒤집었었는데 팝콘 보여. 누가 잡혔어요. 아빠 빨리 저기 극장 가야 되는데. 여기 있다.
와!
팝콘각 다 왔다. 팝콘각. 팝콘 넣자. 아, 그린스. 아, 그린스. 박스.
나는 아예 끝났는데요?
어? 손이 깼어요?
네.
우와, 승원이 우리보다 더 빨리 깼네?
나는 지금요.
네. 우리 친구들은 지금 못 깨고 있어요, 승원아.
난 지금 죽어서요.
네.
그냥 살펴볼게요.
살펴보기만 하고 있어요. 어, 파랑스! 저 파랑스 저기로 들어가는 거 보니까 뭐 먹을 거 있나 본데? 여기 어디지? 아, 여기, 아, 뭐 계속 똑같은 데만 도는 것 같은 기분이지?
나 지금요, 배터리 주워야 돼.
기분 탓인가? 왜요? 네. 배터리 휴즈예요? 와, 아빠보다 더 빠르네요. 오.
누가 발견된, CCTV다.
그린스! 숨자 그린스! 나 아니야, 그린스. 그냥 집으로 가, 너. 쟤는 뭐야? 왜 양팔을 쭉쭉 펼치면서 뭐 하는 거지? 어리어리어 기어차. 오, 파랑스도 왔어! 와, 얘네 둘이 콤보야, 콤보.
닭다이 잘하고 있는데, 닭다이?
닭다리 잘하고 있어요? 엉엉엉 이런 소리가 나요, 막. 그럼 나는 파랑스 따라갈게.
나 똥 싸고 있나, 얘.
초록스야, 안녕. 나 여기, 나 박스야. 너 여기 모르는 척 해줘, 그냥. 나 그냥 가는 거야.
나 아까, 이랬어요.
안녕. <laughs> 알았어요. 무서웠어요. 여기 팝콘 없네요? 괜히 여기 왔어요. 팝콘 각도 아니네.
공감.
팝콘 각이었는데 팝콘이 없어요. 초록스가 움직이네요. 게으름뱅이 초록스. 어? 저 하얀 거 저기 있다. 저쪽인가봐요. 빨리 가자! 그린스! 그린스가 저 팝콘 가지러 가는 것 같은데요?
이상, 이 닭다이 잘하네, 닭다이.
여기 있다, 아빠. 아까 팝콘 각이다. 팝콘 찾았다.
닭다이 잘하네, 닭다이.
아니네. 있다. 여기 있다. 아빠 찾았다. 아빠 이제, 그린스!
<laughs>
아, 저 그린스 저거. 나 아니야. 그린스. 그린스 아무것도 아니야. 나 박스야.
근데 이거 보이는데?
그냥 가. 아, 이거 팝콘 아니야. 이거 너네 먹는 거 아니야. 가 빨리. 너네 먹는 거 아니거든.
그림스.
그래. 그린스 잘 가고 있어. 그래. 됐다. 깼다. 깼어요.
난 지금
오, 소희 아빠보다 더 빨라요. 이거 뭐야? 얘는 또 뭐야? 얘는 옐로우스예요?
아니요, 주황색이에요.
주황스예요?
<laughs>
오! 오, 아빠랑 두 명 살았네? 큰일 났네? <laughs> 큰일 났어. 이번에 왠지 마지막이 될 것 같아. 우리 둘만 남았어. <laughs> 큰일 났다. 야, 우리 둘만 남았어.
어떡해요.
야, 어떻게 이게 둘만 남았지?
난 이거
와우! 친구가 와우라고 했어요. 이렇게 못할 줄이야. 와우.
예.
아까 위에 올라가더니
오늘이 마지막 밤이래요.
치킨 잘하네, 치킨.
가자, 이번에 아빠도 퓨즈 찾는 거예요. 이 친구가 퓨즈 찾는 건데요.
왜 얘가 왜 이렇게 해?
아, 왔다리 갔다리 그거 못 찾게, 자기 못 찾게 하는 거예요.
<laughs> 친구야, 여기.
퓨즈 하나 찾았고.
오, 다 찾았다. 다 찾았다.
다 찾았어요? 오, 그린스! 아니 파랑스인데 쟤? 어제 파랑스 갇혀있나봐요. 저기서 뭐 하는 거지, 파랑스? 파랑스 팔이 저러고 있어요.
들어가, 저기 끌려가고 싶지요.
그린스 때문에 그런가 봐요. 오렌지스.
제 파랑이 아니고 퍼플이에요, 퍼플.
퍼플? 극장 어디 있지?
오, 저기요!
극장이 또 왜 안 보여?
왜 나 세 명이에요? 닭다리 말고
뭐예요? 이거 자꾸 극장인데 이거 어디다, 여기가 극장 같은데?
닭다야, 너 무서워서 여기에
여기 극장 아닌가? 퓨즈를 어디다 꽂는 거예요? 여기다 꽂는 거구나! 이거 어렵다.
삐스, 삐스.
우리 두 명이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 오, 뭔가 아빠 봤나봐요! 쫑쫑쫑 이래요. 퓨즈 찾았고.
이제부터
아, 이제 우리 두 명만 남았어요. 이거 깨야 되는데.
어떡해?
깨면 레전드인데요. 레전드. 최강인데요, 우리 둘이. 어디 있을까요? 퓨즈가 두 개밖에 못 찾았어요, 퓨즈를. 저기 있다, fuses! 이게 있다, fuses. 퓨즈를 꼭 무슨 어디서 뭐 캠핑 가는, 캠핑에 불 들고 가듯이 들고 가고 있어요. 이거 여러 개 들 수도 있어요? 여러 개도 되네요.
네.
그러면 꼭 그 집에 갈 필요가 없네요.
닭다, 닭다. 오, 너 잘하고, 닭다, 너 잘한다.
다 찾아서 가면 되겠네요.
닭다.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누군가 오렌지를 먹이는 것을 있는 것 같아요.
이,
오렌지스? 오렌지스? 이쪽으로 온다는 건가?
잡아먹히겠다. 와.
떨어지자.
우와.
아빠는 일로 잘 가죠. 우선 그러면 두 개부터 일단, 아니 근데 여기 또 왠지 뭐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사람 자고 있는 건고.
퓨즈스 없네요, 여기. 퓨즈가 없어요. 퓨즈가 안 보이네. 뭐 발소리가, 이 친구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친구야, 뭐 하니? <laughs> 못 본 척하고 있어, 쟤.
못 본 척.
그지? 퓨즈를 빨리 찾아야지. 아빠! 아, 저렇게 죽는군요.
네.
아, 아빠는 죽었어요.
나도 죽었어. 나 지금 지켜보고.
Why? <laughs> Why 거려요. Why? 아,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다음에 이어서 해요.
네.
안녕. 다음에 해요.
안녕.
빠이빠이.